정부가 청년농 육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청년후계농 영농정착지원사업에 총 2,000명을 선정했는데요. 선정된 청년농들은 3년간 월 최대 100만 원의 생활안정자금을 지원받게 됩니다. 김진희 기자가 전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청년 후계농 영농정착지원 사업 대상자 2,000명을 최종 선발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지난해보다 200명 더 늘어난 규모입니다. 청년층의 농업 분야 창업 활성화와 경영 안정화를 위해 2018년 도입된 청년 후계농 영농정착지원 사업은 지난해까지 총 6,600명을 선발해 지원했습니다. 올해 사업엔 모두 3,451명이 신청했으며 농식품부는 영농 의지와 목표, 영농계획의 구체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는 농업농촌과 무관해 보이는 청년들의 신규 유입이 크게 늘었습니다. 최종 선발 인원 가운데 창업 예정자 비중이 전체의 70.5%를 차지했습니다. 나머지는 독립경영 1년차에서 3년차의 실제 청년농들입니다. 또 선발자 중 비농업계 졸업생 비중이 농업계 학교 졸업생의 약 3배에 달했으며 귀농인의 비중이 재촌 청년의 약 2.2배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영농정착 지원 사업을 통해서 농업 이외 분야의 다양한 역량과 경험을 가진 분들이 신규 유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좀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농업의 생산성을 유지하고 혁신 동력을 확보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농식품부는 선발된 청년농들에게 월 최대 100만 원의 영농정착지원금을 길게는 3년간 지급하고 창업자금과 영농기술교육 등도 지원할 방침입니다. 우선 독립경영 1년차에서 3년차인 591명은 이달부터 영농정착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단 지원기간과 금액은 차등 지급됩니다. 창업 예정자 1,409명은 농지 등 영농 기반을 마련하고 농업경영체 등록 이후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또한 희망자에게는 3억 원 한도의 창업자금을 2%의 금리로 융자 지원하고 농지은행을 통한 비축농지 우선 임대 혜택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청년층의 농업 분야 창업 활성화와 경영 조기 안정, 그리고 농촌 지역 활력 제고에 보다 기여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본격적인 지원에 앞서 선발된 청년 후계농을 대상으로 4월 11일부터 농업교육 포털에서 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NBS 김진희입니다.